건강쓰와 함께하는 프리미엄 건강정보. 당근은 히말라야와 힌두쿠시 산맥 일대가 원산지로 알려진 주홍빛 색의 채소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평창, 밀양, 김해, 제주도 등 다양한 곳에서 재배되고 있는데요. 당근 효능은 동의보감에서도 피부와 머리카락을 곱게 만들어주고 숙변을 제거해준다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당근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가열하여 조리해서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 당근보다는 삶은 당근, 찐 당근, 익힌 당근이 더욱 좋다고 하는데요. 당근은 가열될 때 베타카로틴 수치가 증가하기 때문에 조리를 통해 다양한 당근 요리를 만들어 먹으면 건강적 효능이 더욱 커진다고 합니다. 당근 칼로리는 100g당 34kcal로 낮은 편인데요. 당근에는 특히 베타카로틴, 비타민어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 칼슘, 칼륨 등 각종 무기질은 물론 비타민 B, C, E, K 등 각종 비타민도 많습니다. 살다 보면 나와 잘 맞는 사람을 만나기도 하지만 좀처럼 맞지 않는 사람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을 보통 궁합이라고 일컫는데요. 사람 관계와 같이 음식끼리도 궁합이 있다고 합니다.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을 함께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궁합이 상극인 음식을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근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해로운 상극 음식을 소개해드립니다. 오이. 김밥에 나란히 들어가는 당근과 오이가 의외로 상극의 궁합을 갖고 있습니다. 당근과 오이를 함께 먹으면 당근에 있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성분이 오이의 비타민C를 파괴하는데요. 당근을 익히거나 오이를 식초에 살짝 절여두면 비타민 파괴가 덜하지만 되도록이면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이는 무와 함께 먹어도 영양소가 파괴되니 섭취할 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식초. 식초에 함유된 산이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방해합니다. 당근을 피클이나 샐러드 등의 식초와 함께 사용하면 영양 흡수에 좋지 않습니다. 탄산음료. 탄산음료에 함유된 인산이 당근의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당근과 함께 탄산음료를 섭취하면 칼슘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지방 음식. 당근에 함유된 베타카로틴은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고지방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적당량의 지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 카페인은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당근과 함께 커피나 차 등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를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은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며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당근은 단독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다른 채소와 함께 조합하면 더욱 맛있고 건강에 좋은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당근과 양파의 궁합은 잘 알려져 있죠. 오늘은 당근과 궁합이 좋은 채소 3가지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샐러리. 샐러리는 당근과 비슷한 식감과 맛이 있으며 식이섬유와 비타민 K, 칼륨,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샐러리는 상큼하고 담백한 맛이 있어 당근과 함께 샐러드나 각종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샐러리에는 물이 많아 체내 물을 보충해주는 효과가 있으며 소화 기능을 돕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에도 좋습니다. 당근과 샐러리를 함께 먹으면 체내 건강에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비타민C와 칼슘, 식이섬유, 항산화 물질 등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브로콜리는 식감이 부드럽고 상큼한 맛이 있어 당근과 함께 각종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브로콜리에는 다른 채소와 비교해 높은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체내 산화작용을 억제하여 건강한 미래를 위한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와 당근은 서로 보완적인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으므로 함께 먹으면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양파. 양파는 비타민C와 칼슘, 인, 식이섬유 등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양파는 향이 강하고 맛이 진하므로 당근과 함께 요리할 때 양파의 향과 맛이 단순한 조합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당근과 양파의 조합은 서로 다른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맛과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양파는 식감이 부드러우면서도 감칠맛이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양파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퀘르세틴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근과 양파의 조합은 각자의 영양소가 서로 보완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 비타민C, 칼륨 등이 풍부하며 눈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당근에 함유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카로티노이드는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양파는 풍부한 항산화 작용 물질을 포함하여 감염 예방과 염증 억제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양파에 함유된 프레비오틱스와 항염증 작용의 물질은 소화 기능을 개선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옛날에는 당근을 말의 사료로 알고 사람들이 별로 즐기지 않았으나 현재는 뿌리를 날로 먹기도 하고 어린 잎도 먹을 수 있습니다. 잎은 정유를 함유하고 있어 특유의 냄새가 있고 피롤리딘, 타우린 등의 알칼로이드를 함유하고 있으며 칼슘도 많이 들어있어 각종 요리에 곁들이기도 합니다.
민간에서 구내염, 편도선염 등의 생잎줄기를 굵게 썰어서 1일 30g을 달여 양치액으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생잎줄기나 건조한 것을 한 줌 넣고 목욕제로 사용하면 보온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양강장으로 생식으로 먹는 것 외에도 어린아이들의 설사에 당근 수프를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당근은 우리 인체의 면역력을 높여줌으로써 몸 안의 독성물질을 제거하고 각종 암, 알레르기 질환, 생활습관병의 예방과 치료에 좋으며 피 속의 콜레스테롤량을 낮추고 위 및 십이지장 궤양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당근의 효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화 방지. 당근 효능은 항산화 작용으로 인한 노화 방지와 각종 성인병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과 같은 카로티노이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는 우리 몸의 노화를 막아주는 효능이 탁월합니다. 참고로 생 당근보다 조리된 당근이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눈 건강. 당근 효능은 눈 건강에 효과가 좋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당근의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E 성분 덕분인데요. 비타민 E는 시력 개선에 좋은 성분으로 대표적이며 베타카로틴은 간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당근 100g에서 얻을 수 있는 비타민 A는 하루 권장 섭취량의 약 93%에 달한다고 합니다. 심혈관 건강. 당근 효능은 심혈관 건강 개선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당근의 풍부한 카로티노이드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은 혈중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능이 탁월한데요. 이는 고혈압과 동맥경화 등 각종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암 예방. 당근 효능은 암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당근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은 암 예방에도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체내 나쁜 활성산소에 의해 암세포가 생성되는 것을 억제해준다고 합니다. 특히 미국 샌디에이고의 한 연구에서는 당근이 방광암의 위험을 낮춰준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면역력 개선. 당근은 면역력 개선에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당근에는 풍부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들어있으며 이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특히 당근의 풍부한 카로티노이드 항산화 성분은 각종 질병에 대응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면역력 개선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다이어트. 당근 효능은 다이어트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다이어트 식단에서는 당근을 흔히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당근은 칼로리가 100g당 34kcal로 낮은 편이며 식이섬유와 각종 비타민도 풍부하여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피부 건강. 당근 효능은 피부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당근은 특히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효과가 뛰어나며 각종 염증과 노화 방지 효과도 탁월한데요. 또한 홍조를 예방해주기도 하며 당근의 풍부한 인 성분은 피부를 윤기 있게 가꿔준다고 합니다. 뼈 건강. 당근은 뼈 건강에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당근에 풍부하게 함유된 칼슘과 마그네슘 및 인 등의 성분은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뼈를 강화시키고 골다공증 등 각종 뼈 질환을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당근의 비타민 K 성분도 뼈 건강에 좋은 영양분입니다. 장 건강. 당근 효능은 장 건강 개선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당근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수용성 섬유질로 장 운동과 소화작용을 도와주는 효과가 뛰어난데요. 이는 우리 몸에 좋은 박테리아의 성장을 돕고 변비를 개선해주는 효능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당의 흡수를 늦추어 혈당 수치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뇌 건강. 당근 효능은 뇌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당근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뇌질환의 발생 위험을 낮춰준다고 하는데요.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서도 당근을 꾸준히 먹는 사람들은 뇌졸중의 발병 위험도가 현저하게 낮아졌다고 보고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식품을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셔서 많은 이로운 효과를 얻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지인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같이 건강한 하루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